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우리의 배 타고 이달리아로 갈 일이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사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올라 행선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음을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바람의 거스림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행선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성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의지하고 행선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 성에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행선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저희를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 내가 보니 이번 행선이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가 있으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과동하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과동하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편은 동북을 한편은 동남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저희가 득의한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가까이 하고 행선하더니 얼마 못되어 섬 가운데로서 유라굴라라는 광풍이 대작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저희 손으로 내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와 별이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이 다 없어졌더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로마로 가는 도중에 바울은 항해를 만류합니다. 하지만 백부장이 선주와 선장의 말을 듣고 항해를 강행하는 바람에 광풍을 만나 모든 이가 위험에 처합니다. 일에서 팔 절.
로마로 가는 모든 과정에서 바울은 수동적입니다. 오랫동안 로마로 가지 못하고 옥에 갇혀 재판을 거듭했던 것이나 항해 시기와 배편의 결정에도 주도적일 수 없었습니다. 다들 이들의 결정에 따라 죄수의 신분으로 그저 끌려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로마에서도 증인이 되어야 하리라가 이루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알 수 없을 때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시며 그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스스로 무기력하게 느껴질수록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구에서 십이 절. 지중해를 향해 하는 사람들은 보통 금식하는 절기인 대속절일이 끝나는 구월 말부터 십일월 중순까지를 항해 위험 시기, 십일월 말부터 이듬해 이월까지를 항해 금지 시기로 분류했습니다. 미항을 떠나기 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지중해를 왕래했던 경험과 미항에 이르기까지 만만치 않았던 여정을 고려해 행선을 만류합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 선주와 선장의 말을 더 신뢰합니다. 선장과 선주가 겨울이 오기 전에 로마에 곡물을 실어가 더 많은 이득을 취할 생각만 하고 있음을 모릅니다. 그저 전문가와 다수의 의견을 따릅니다. 다수가 언제나 옳은 것이 아니고 전문가도 틀릴 수 있습니다. 의견을 수용할 때도 섬세한 검토와 예리한 분별이 필요합니다. 십이에서 이십 절. 많은 사람이 겨울을 지내야 한다면 미항보다는 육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베닉스가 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룻길이니 그 사이에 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베닉스로 향합니다. 순항하는가 싶었는데 그레데 섬으로부터 불어온 유라굴라 강풍으로 인해 배는 지중해 한가운데로 몰려갔고 사람의 통제를 벗어나 그저 떠밀려가는 대로 놔둘 수밖에 없게 됩니다. 짐을 바다에 버리고 안전 도구까지 포기하는 지경에 이릅니다. 해와 별도 보이지 않는 풍랑이 계속되자 사람들은 절망합니다. 인간의 계획과 능력이 위대해 보이지만 우리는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견딜 수 없는 존재입니다. 만물을 다스리시고 만물에 생명을 주시는 주께 내 삶의 통제권을 돌려드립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생명의 주권이 주께 있음을 모든 여정을 통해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소망이 없는 것 같은 때에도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삶을 대하는 방식과 처지는 각양각색이다. 한 배에 탔지만 배를 조정하는 사람과 관리자, 군인과 일꾼들, 장사꾼, 죄수 등 각자 다른 형편과 상황을 가지고 한 목적지를 향해 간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가 주권을 가지고 있으면 일이 훨씬 잘 될 것 같은데 발언권이 없는 죄수 신분으로 가게 하시는 하나님. 바울의 선교 여행을 통한 많은 지식과 경험은 무용지물처럼 되고 틀린 결정으로 인한 피해를 고스란히 함께 당하게 된다. 그 복잡 다양한 모든 상황에 주권이 주께 있음을 배우고 인정할 때 주님, 그 결과가 나에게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완벽한 일하심을 기대하며 나는 멈추어야 할 때임을 알게 하소서. 다수의 의견을 따라야 하는 공동체적 결정에 개인의 이익이나 욕심을 앞세우지 않고 주의 인도하심을 함께 받고 따르기 위해 한 마음으로 한 말씀을 묵상하며 인도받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향에 인간적으로 결코 꽃길만이 아니기에 매일의 한계를 인정하고 때를 아는 지혜를 간구합니다. 소망이 없는 것 같은 때에도 입술을 지키고 마음을 지키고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버님의 힘든 치료 여정에도 오직 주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간구하는 이 자리를 지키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